동영상은 유튜브 반중세로 검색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크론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마이크론이 일본에 공장을 설립을 하는 와중에 일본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는데요. 어, 기존에도 잠깐 언급을 했지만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인 사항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일본 히로시마에서 에이치비엠을 양산을 하고 있고 이 공장에 들어가는 전체 투자액의 삼십사억 달러 정도 되고 그 중에 사십 퍼센트를 어, 일본 정부에서 지원을 한다라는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유비를 적용을 해서 이 차세대 디램을 이천이십육 년부터 생산을 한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용 기업으로는 엔비디아가 최고 고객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음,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마이크론도 에이치비엠을 본격적으로 양산을 하게 되면은 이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점유율 싸움이 어, 시작이 되는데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현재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로 보아서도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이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고 올해 기준은, 어, 마이크론은 전년 대비 하락한 사에서 육 퍼센트를 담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어, 그나마 괜찮았던 것은 마이크론의 사 분기 매출이 유월부터 팔월 기준 사십억 천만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업계 예상치인 삼십구억 삼천만 달러보다는 높은 수준이었다라는 기사 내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출 자체로 보면은 와이오와이 대비 사십 퍼센트가 하락되는 수치였습니다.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었던 부분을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중국에서 제재를 받고 있는 원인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런 마이크론을 포함한 미국 기업이 중국과의 사업에 있어서 상호 호혜 문제를 제기를 하고자 의원단 이번에 중국에 방문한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고, 이 미국 의원단이 중국 국가 주석 면담을 요청했지만 이 만남은 성사되기 어려울 것 같다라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만나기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어, 물론 공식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중국에서 마이크론 제품을 제재하는 것이 공식적으로는 보안법이지만 어쩌면은 미국의 대중 제재와 맞붙은 상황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 국가 주석과는 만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기사 스크랩 녹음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